아인슈타인은 주역을 만물의 에센스 중에 에센스라고 했으며 물리학자 닐스 보어는 노벨상을 받는 자리에 팔괘가 그려진 옷을 입고 주역에 대한 각별한 애정을 보였다. 과학자 라이프니츠는 주역을 통해 이진법을 알아내어 오늘날 컴퓨터 문명에 기여했다. 그러나 그들이 알고 있는 동양학의 수준이 높지 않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것이 현실이다. 누구나 일정한 공부를 하면 이해할 수 있는 과학과 달리 주역은 웬만한 경지에 오르지 않으면 그 명함도 내밀기 어렵다. 우주변화의 원리라는 책은 한의학과 역학을 배우는 사람들의 필독서로 알려져 있으며 동양사상의 핵심인 음양오행에 대한 이치를 밝힌 책이다. 우주의 모든 변화는 음양오행의 법칙을 벗어날 수 없다. 이 책에 의하면 우주 운행의 목적은 결국 인간 정신의 완성에 있으며 어떤 과정을 통해서 인간 정신과 우주 정신이 하나 될 수 있는지를 밝혀주고 있다. 오늘은 우주의 절대적 법칙을 담은 책 우주변화의 원리의 내용 중 우주정신과 인간정신의 생성 원리에 대해 이야기해보겠다. 대우주는 영원히 변화를 지속하고 있다. 그러나 인간은 소우주임에도 불구하고 생로병사의 유한한 삶을 살고 있다. 인간도 우주처럼 영원한 삶을 살 수는 없는 것일까? 고대의 성인들은 인간이 몸과 마음의 성숙을 이루어 대우주와 하나 될 수 있는 방법을 인류에게 가르쳐왔다. 대우주가 변화 운동하기 위해선 에너지가 끊임없이 공급되어야 한다. 우주를 살아 움직이게 하는 순수 생명 에너지를 우주정신 또는 율려라고 한다. 율려란 우주 만물이 태어나는 생명의 근원이자 창조정신의 근원을 말한다. 씨앗에서 새싹이 탄생하고 자라서 열매를 맺으면 다시 새로운 씨앗이 생기는 것처럼 율려도 끊임없이 창조되고 있다. 그런데 율려가 생성되기 위해서는 기본 요소가 구성되어야 한다. 우주 만물의 근원인 도는 음, 중, 양이라는 삼원이 구성되어야 비로소 온전히 변화 운동을 할 수 있다. 해와 달, 지구로 구성된 태양계는 우주정신을 생성하기에 적당한 환경을 제공하고 있는 것이다. 달이 지구를 공전하는 소주천의 과정에서 정을 생성하고 지구가 해를 공전하는 대주천의 과정에서 해가 신을 생성하는 것이다. 일월이 생성한 정신에서 토가 자화되면 토화작용을 통해 순수정신이 생성된다. 그러면 순수정신과 토가 하나로 압축 공약되어 우주정신으로 거듭나게 된다. 그리고 일월이 발한 정신이 지구로 집중되어 내려오면 지구에서는 일월에 의해 발생한 열기와 한기가 교류하면서 수화를 생성하게 된다. 그 과정에서 습기가 화생하여 토화작용이 일어난다. 이렇게 수, 토, 화가 구성되면 이들이 하나로 통일되어 만물정신이 형성되는 것이다.
그런데 인간 몸에는 삼원 구조가 갖춰져 있어서 스스로 정신을 생성할 수 있다. 신장은 월을 대행하여 수의 작용을 하고, 심장은 이를 대행하여 화의 작용을 한다. 비장은 지를 대행하여 토의 작용을 하고 있다. 구체적으로는 음식을 먹으면 오장육부에서 기혈을 생성한다. 그러면 혈을 바탕으로 정이 형성되고 기를 바탕으로 신이 형성된다. 즉, 인간 정신은 일월정신에서 생성된 수화의 운동을 바탕으로 만물정신과 함께 형성된다. 동시에 만물정신을 음식의 형태로 섭취하면 오장육부에서 기혈작용을 통해 형성된다. 이상에서 알 수 있듯이 인간은 정신의 한계를 지니고 태어난다. 첫째, 인간 정신은 한기와 열기에서 탄생한 수화에서 생성된다. 둘째, 부모의 건강과 심리 상태에 의해 율려의 생성에 영향을 받는다. 셋째, 음식을 섭취하여 생성된 혼탁한 기혈에서 정신을 생성한다. 그래서 사람이 일 년 동안 생성하는 율려수는 우주보다 적게 된다. 여기에 더해 욕심, 과로, 정욕으로 인한 정기의 누설, 부족한 영양 섭취 등으로 건강과 수명에 이상이 발생하게 되는 것이다. 이를 극복하는 방법으로는 첫째, 자기 자신을 알아야 한다. 둘째, 자기 자신의 명령에 잘 부응해야 한다. 셋째, 정욕을 남발하지 않는 수양을 쌓아야 한다. 이렇게 하면 토화작용의 만전을 기하여 정신을 통일하고 총명 도통을 이룰 수 있다. 그런데 문제는 이성적인 생활을 하여 정욕을 막기만 한다고 해서 정신통일을 이룰 수 없다는 것이다. 인간 정신에서 음양의 순수 핵심인 율려를 생성하기 위해서는 혼탁함을 제거해서 압축 공약해야 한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 부족한 율려수를 보충해야 한다. 그런데 만물의 영적 우두머리인 인간에게는 율려를 직접 창조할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이 있다. 천상의 영혼들이 윤회하여 인간으로 다시 태어나고자 학수고대하는 이유도 이 때문이다. 그러면 육체가 소멸할 때 정신은 어떻게 될까? 율려의 본원인 정신은 육체가 소멸한 후에도 남아있는 것은 사실이다. 인간의 육체가 죽는다는 말은 곧 우주에서 받은 정신을 우주에 환원시킨다는 뜻이다. 육체가 소멸된 뒤에 해방된 인간 정신은 우주정신으로 환원함으로써 최고의 목적을 달성하게 된다. 그러나 우주정신과 인간정신은 본질은 동일한 것이지만 그 상과 작용은 다르다. 즉, 우리의 육체적인 정신과 우주정신은 그 생성 조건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동일할 수 없는 것이다.
인간적인 관능은 죄악과 정욕의 관능이며 또한 정신의 통일을 방해하는 본원이다. 그러므로 인간 정신은 우주정신과 합일될 자격이 없다. 인간에게 있었던 정신이 우주정신과 합일되지 못하면 공간에 흩어져 버리고 만다. 다시 말하면 우주정신은 일순간도 쉬지 않고 통일 작용을 계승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그 정신이 타락과 멸망의 길에서 방황하고 있고 이것이 육체를 떠나기만 하면 분산되어 버리므로 진정한 의미의 죽음에 이르고 만다. 원래 죽음이란 육체만의 죽음이라야 옳은 것이지만 현실적인 인간은 육체와 함께 정신마저 멸망되어 버리는 것이다. 그렇게 된다면 자기의 영혼은 영원히 소멸하는 것이다. 반대로 우주의 도를 따라 죄악과 욕정을 버리고 정신을 통일하는 데에만 전력한다면 인간 정신은 통일되어서 우주정신과 합일되었다가 또다시 새로운 형체를 타고 본연의 자기로서 소생하게 될 것이니 이것이 생명과 정신의 영원성인 것이다. 도나 종교는 인간으로 하여금 본연의 정신으로 돌아가 우주와 합일되어 영원히 사는데 그 목적이 있는 것이다. 우주 변화의 원동력인 율려는 세 가지의 상태 변화를 한다. 고체와 액체와 기체가 그것으로 이를 정기신이라고 한다. 정기신은 보통 초가 타는 것에 비유한다. 초는 정, 불꽃은 기, 불꽃에서 뿜어져 나오는 빛은 신이라고 한다. 좀 더 자세히 말하자면 고체인 초는 정이 결정화된 살이라고 할 수 있다. 그리고 정은 불에 의해 녹은 촛농이라고 볼 수 있다. 정액이란 말처럼 정은 액체 상태이기 때문이다. 정기신에서 말하는 기는 열기나 한기와 같은 에너지라기보다 기체의 상태를 말한다. 따라서 기는 촛농이 타기 직전에 기체화된 상태라고 할 수 있다. 마지막으로 신은 초의 불꽃과 같다. 신은 기가 더 미세하게 분열한 상태이기 때문이다. 현대 과학에서는 기체가 초고온에서 전자와 양전하를 띤 이온으로 분리된 상태를 플라스마라고 한다. 그러므로 신은 플라스마에 비유하는 것이 더 적절하다고 할 수 있다. 그리고 불꽃에서 뿜어져 나오는 밝은 빛은 신의 광명한 속성이라고 할 수 있다. 그러므로 엄밀히 말해서 순수 생명 에너지인 율려는 고체, 액체, 기체, 플라스마와 에너지로서의 파동 형태까지 포함하여 총 다섯 가지의 상태 변화를 한다고 할 수 있다. 정기신은 모두 율려의 변형태로 본래는 하나이다. 그래서 식물은 수술과 암술이 만나 씨를 맺으면 그 속에 정기신이 양액의 형태로 통일되어 일체로 존재한다. 마찬가지로 사람도 정자와 난자가 만나 이루어진 배아에 정기신이 통일되어 있다. 그러다가 태아의 몸이 형성되면서 정기신이 분리되기 시작한다.
배꼽 아래에 있는 하단전에는 정이 자리하고 가슴에 있는 중단전에는 기가 자리하며 머리에 있는 상단전에는 신이 자리하는 것이다. 태아의 몸에 깃든 정기신은 천지부모가 부여하여 형성된 생명의 근본 뿌리이므로 선천적인 정기신이라고 한다. 그리고 태아가 자궁 속에서 하는 호흡을 태식이라고 한다. 아기가 탄생하면 태식은 으앙하는 울음소리와 함께 폐식으로 전환된다. 그리고 음식을 섭취하면서 기혈운동을 통해 후천적인 정기신, 즉 인간정신이 생성된다. 이때 본래의 신성인 원신의 작용은 미미해지고 식신이 전면에 등장하여 삶을 주도하게 된다. 인간이 태어난 목적은 성숙을 이루어 우주와 합일하는 데 있다. 소주천과 대주천을 통해 폐식에서 태식으로 다시 전환되면 후천적인 정기신을 바탕으로 후천의 정기신인 소약과 대약을 채취하게 된다. 그러면 대약에서 물에 들어가도 빠지지 않고 불에 들어가도 타지 않는 도태가 형성되어 불로장생하게 된다. 수행의 목적은 인간 정신에서 율려를 창조하여 열매 몸인 도태를 기르고 완성하는 데 있다. 그렇다면 도태란 무엇일까? 불교와 도교에서는 성불과 득도를 하기 위해서 법신아기를 탄생시키는 과정을 거쳐야 한다고 말한다. 모든 사람에게 인간 마음의 본체이며 진리의 몸인 법신이 있다. 실제로 도가에서는 이러한 법신아기를 낳는데 십 년을 수행해도 어렵다고 알려져 있다. 수행을 통해 완성된 도태를 부처의 몸인 도신, 신선의 몸인 선체, 진리의 몸인 도체라고 한다. 열매 몸인 도체를 이루어 그 속에서 열매 정신인 원신이 거듭나면 신선이 된다. 여기에 더해 세상을 위해 공덕을 쌓으면 천지인 합일을 이루게 된다. 그러나 명을 닦지 않고 성만 닦으면 원신이 선체를 얻지 못하여 음신이 된다. 즉 알기는 하되 조화를 부릴 수 없게 되는 것이다. 달마대사가 구 년 면벽 수행을 하셨다는 것은 성명을 함께 닦는 수행을 했다는 걸 의미한다. 그런데 일설에 의하면 육조대사 혜능 이후로는 성을 닦는 법만 전하고 명을 닦는 법은 감추었다고 한다. 마음을 깨달은 자가 있으면 그때야 비밀이 도를 전수해서 홀로 닦게 한 후에 조사의 지위에 오르게 한 것이다. 이는 결과적으로 불자들이 성만 닦는 공부에 치중하는 원인이 되었다. 그래서 혜명경을 지은 유화양 선사는 불교가 성과 명을 함께 닦는 혜명의 도를 잃어버리고 구두선에 빠졌다고 하셨다. 물리적으로 육신의 몸은 현재 내가 있는 좌표 하나밖에 없지만 현대과학의 양자 세계에서는 이곳과 다른 곳에 동시에 나타날 수 있다. 신선의 몸인 선체가 되면 온 우주와 하나가 되고 자신을 천상계와 지상계에 동시에 드러낼 수 있는 것이다.
사람이 태어나기 전을 선천적이라고 하고 사람이 태어난 후를 후천적이라고 한다. 따라서 사람이 어머니의 자궁 속에서 받은 정기신은 선천적인 정기신이고 태어나서 생성된 정기신은 후천적인 정기신이라고 할 수 있다. 그런데 사람이 태어나서 살아가는 일생은 다시 전반기와 후반기로 나눌 수 있다. 전반기를 선천, 후반기를 후천이라고 한다. 그러므로 후천적인 정기신은 다시 음식을 섭취하여 형성된 선천의 정기신과 수행을 통해 생성한 후천의 정기신으로 나눌 수 있다. 선천적과 후천적은 모두 사람이 생겨나서 자라고 성숙하는 과정이다. 그런데 문제는 사람들이 열매를 맺는 것이 인생의 목적이란 사실조차 잊어버렸다는 것이다. 정력에 좋은 음식을 먹고 건강한 몸으로 인생을 즐기다 가는 것이 전부인 양 살아가고 있는 것이다. 그러다 보니 수행을 해서 도를 성취하는 일은 특별한 사람이나 하는 것으로 잘못 인식하고 있다. 대우주가 만물을 낳아서 기르는 목적은 인간이 성숙한 열매를 맺는 데 있다. 생명 에너지를 가장 많이 저장하기 위해서는 어떤 몸이 가장 좋을까? 바로 새싹처럼 부드럽고 탄력이 있는 아기의 몸이다. 그래서 수행을 하면 경직된 몸을 인위적으로 풀어줘야 한다. 이후 수행이 깊어지면 몸이 아기처럼 윤택이 나고 부드러워진다. 수행의 마지막 단계에 이르면 진리의 몸인 도태가 완성되어 우주 율려를 온전히 저장할 수 있게 된다. 이 때문에 깨달은 분들이 그토록 아기나 동자의 몸으로 돌아가라고 외친 것이다. 태아에는 생명 에너지뿐만 아니라 신이 깃들게 된다. 상단전에는 본래 신성인 원신이 깃들고 심장에는 식신이 깃드는 것이다. 원신은 우주와 하나 되어 작용하고 식신은 개인의 의식 작용을 주관한다. 애초에 태아는 원신의 영향력 아래 있다. 그러다가 몸이 형성되면서 식신의 영향에 들게 된다. 우주와의 일체감이 사라지고 개별적인 자아를 느끼기 시작하는 것이다. 그리고 세상에 태어나서 음식을 먹고 선천의 정기신으로 육체가 성장하면서 에고의 삶을 본격적으로 살아가게 된다. 그러나 수행을 통해 후천의 정기신이 다시 창조되면 혼탁한 기운이 맑아져서 성과 명이 발현된다. 즉 본래의 신성인 원신이 다시 각성되어 본성이 온전히 드러나서 천지인 합일에 이르게 되는 것이다. 석가모니께서는 인간이 에고의 삶을 살면서 생로병사의 고통을 겪는 근본 원인이 욕심에 의한 집착 때문이라고 하셨다. 이를 드러낸 불교의 교리가 고집멸도의 사성제이다. 고제는 현실 세계의 참모습을 설명하는 것으로 현실 세계는 모두가 괴로움이라는 것이다.
집제는 이러한 괴로움이 생기는 원인을 설명한 것으로 무명과 갈애에 의해 발생한 집착 때문이라고 한다. 멸제는 온갖 괴로움과 번뇌를 멸하면 그것이 해탈이라는 것이다. 도제는 도의 이상향인 열반에 이르는 수행법으로 팔정도가 있다. 그런데 애초에 인간에게 집착 자체가 생기지 않았다면 삶의 고통도 없지 않았을까? 그러므로 고통이 발생하는 원초적인 근원이 무엇인지를 파악할 필요가 있다. 태아가 자궁에서 형성될 때 몸은 솜같이 연하고 부드럽다. 이때는 원신이 주가 되어 자아라는 인식이 거의 없다. 그런데 사람은 육체가 정신체인 영혼을 감싼 구조로 형성되어 있다. 그러므로 육체가 자란다는 것은 음양이 양신을 억눌러서 위축시킨다는 것을 의미한다. 이 과정에서 인간은 식신의 작용이 주가 되어 자아가 형성되고 욕심이 생기게 된다. 여기에 더해 이십삼 점 오 도로 기울어진 지축의 경사로 인한 음양의 불균형으로 인해 토화작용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 이 때문에 인간의 자의식과 욕심이 더욱 심해질 수밖에 없다. 이상을 통해 태극이 음양으로 구성되어 있는 것처럼 인간도 두 가지의 실체가 있다는 걸 알 수 있다. 본래의 나인 진아와 현상적인 나인 자아가 그것이다. 즉, 진아는 진리와 합일한 참된 실제이고 자아는 진리와 분리된 가상이므로 자아의 허망함을 깨달아 진아로 돌아가야 한다는 것이 성자들의 가르침이다. 대표적인 예가 불교의 바다와 파도의 비유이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영원한 진리의 바다에서 파도처럼 임시로 나타난 가상현실이므로 허망함을 깨달아 본래 면목을 찾으라는 것이다. 그런데 범부들이 중생으로 거듭나 진리와 하나 되기를 염원했던 그들의 바람은 역설적이게도 자신들이 설파했던 방편 설교 때문에 정반대의 결과를 초래하고 말았다. 범부들이 그들의 말을 철석같이 믿고 자신들이 살아 숨쉬고 있는 이 세상을 고통과 죄악의 세상, 가짜 세상으로 치부하는 허무주의에 빠진 것이다. 그리고 급기야 죽어서 가는 저 세상을 진짜 세상, 성스러운 천국으로 동경하고 만 것이다. 홀로그램 우주론에 따르면 현실 세계는 홀로그램의 간섭무늬처럼 무질서한 환영인데 간섭무늬를 인간의 뇌가 삼 차원으로 변환시켜서 실제처럼 인식하는 것이라고 한다. 그리고 더 깊은 차원에는 모든 사물과 물리적 세계를 만들어내는 본질적인 세계가 따로 존재한다고 한다. 그러나 이는 우주가 존재하는 방식이자 인간이 우주를 인식하는 방식에 관한 것일 뿐이다. 이 때문에 현실 세계가 비실제라고 주장하는 것은 논리적인 비약이라고 할 수 있다.
그렇다면 인간의 두 가지 실체를 어떻게 인식하는 것이 좋을까? 그 하나에 대한은 음양론에서 말하는 체용으로 파악하는 것이다. 조상이 체라면 자손은 용에 해당한다. 혈통의 보존과 가문의 번창이라는 공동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 자손은 이 세상에서 현실적인 역할을 하고 조상은 자손이 목적을 이룰 수 있도록 저 세상에서 지도하고 보호하는 근본적인 역할을 한다. 이처럼 체와 용은 공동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 서로를 필요로 한다. 진아와 자아의 관계도 이와 같다고 할 수 있다. 본래의 나가 본체라면 현상으로 드러난 나는 작용에 해당한다. 그러므로 진아와 자아는 실상과 허상의 관계가 아닌 성숙이라는 공동의 목적을 이루기 위한 상호 보완 관계라고 할 수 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범하기 쉬운 실수가 진아와 자아를 독립적인 실체로 인식하는 것이다. 즉, 자아는 허상이고 진아만이 실상이므로 자아가 허상이란 걸 깨달으면 그 즉시 진아를 찾을 수 있다는 가르침이다. 여기에 더해 선천적인 정기신을 회복하면 본래의 신성인 원신이 각성되어 진아를 찾을 수 있다고 가르치고 있다. 그러나 이는 과거 지향적인 발상으로 만물이 시공간의 흐름 속에 사는 연속체라는 걸 무시한 처사라고 할 수 있다. 나무를 예로 들면 씨앗과 뿌리는 채, 줄기와 잎은 용에 해당한다. 씨앗에서 탄생한 나무는 뿌리를 바탕으로 하여 줄기와 잎으로 성장해 나간다. 뿌리와 줄기와 잎은 독립된 존재가 아닌 일체로서 각자의 역할을 수행하는 것이다. 그런데 나무의 목적은 열매를 맺어 다시 씨앗을 이루는 데 있다. 즉, 생장성의 과정을 거쳐 삶의 목적을 실현하는 것이다. 사람도 이와 같다. 사람이 태아일 때는 본래의 신성인 원신의 영향 아래에서 너와 나의 구별이 없는 무경계에 있었다. 그러다가 몸이 형성되어 성장하면서 식신이 발현되어 나와 너를 분별하는 자아의 삶을 살게 된다. 그러나 인생의 본래 목적은 진리를 깨달아 성숙한 존재로 다시 태어나는 것이다. 따라서 수행을 통해 후천의 정기신을 창조하여 열매의 몸인 보신을 완성하면 본래의 신성인 원신이 거듭나게 된다. 그런데 이때 거듭난 원신은 태아일 때의 원신과는 차이가 있다. 수행을 통해 거듭난 원신은 체로서의 원신의 속성과 속세를 체험하며 만고풍상을 겪은 용으로서의 식신의 속성을 모두 포함하고 있다. 즉, 대우주의 본체와 현상, 진과 속이 모두 진리임을 깨달은 성숙한 열매 원신이다.
이러한 원신은 송과체에 깃들어 있다. 송과체는 신체의 리듬을 담당하고 빛을 감지하며 제삼의 눈으로도 알려져 있다. 그리고 세속에 찌들지 않은 근본적인 눈이라고 여겨 불상의 이마에 또 하나의 눈으로 장식하고 부처의 머리를 솔방울 모양으로 만든다. 기독교에서는 생명나무를 상징하는 크리스마스 트리로 상록수인 소나무를 사용하는데 솔방울은 생명의 영생을 상징한다. 송과체는 영혼이 머무는 집으로 불린다. 사람의 모든 기억과 행위는 홀로그램의 형태로 송과체에 기록된다.